맛있는 거 해준다며.
이거 맛있는 거야. 제가 제일 좋아하는 간장국수예요.
참기름이랑 간장만 들어간 거 아니야?
네. 아니, 한 입 먹으라니까 진짜로.
안 먹어.
이거 또 봐. 난 진짜 삼시세끼 얘만 먹고 살 수 있어.
난 싫어. 난 절대 싫어. 나 얘네 없이 진짜 매일매일.
먹을 수 있어.
하하, 그것도 간장 계란밥, 간장국수.
너무 어려운데? 저 언니가 다 먹고 다 맛있다고 하시는 줄 알았는데 이런다니까요?
이게 싫은 게 아니고 정말 맛있는 한 끼를 먹고 싶어.
그러면 지금 뭘 먹었어야 만족이 됐을 것 같아요?
내가 삼치조림 진짜 좋아하거든. 야, 그 살짝 삼치는 달콤해야 되거든. 그다음에 그거를 할 때는 물을 쫙 바닥에 깔아. 삼치 조림을 탁 해갖고 그냥 그 양념장에 탁 해갖고 밥에 올려갖고 막 먹어. 삼치.
약간 정성이 들어간 음식을 대체로 좋아하는 것 같아요.
근데 나 그것도 먹고 싶다. 할머니가 그 조기를 달면 안 돼. 칼칼해야 돼. 매운탕 마냥. 국물도 먹을 수 있어. 자가자가자가자 탁 해갖고 숟가락으로 이렇게 해도 하면은 보들보들보들 해갖고 뜨끈뜨끈한 밥을 막 갖고 막 먹어 한 입을. 할머니나 해주라. 어, 갑자기 눈물 난다.
<laughs> 운다. <laughs> 먹으면 되죠. 삼치 아니면 조기.
아, 삼치. 나 조기는 할 수 있거든.
삼치는 못해요?
삼치는 할 수 있어. 근데 할머니처럼 할 수 있거든. 근데 그 맛이 안 나. 할머니 요리책에 있나?
거기 진짜 있을 수도 있겠다. <laughs> 박수 좀 살살 치면 안 돼요?
젊을 때
고막 터질 것 같아, 아까부터. <laughs> 박수 소리 여기 울려. 짝! 짝! 짝!
이 티.
<laughs>